회개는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왜곡이었잖아요. 잘못 보는 게. 그러니까 제대로 보는 겁니다. 바르게. 진실을 진실대로 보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진실을 바르게 보는 것, 이 반대가 왜곡이에요. 그러니까 사실과 다르게 해석하는 거, 이게 왜곡입니다. 그릇되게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당하는 많은 그 문제 중에요. 그러니까 왜곡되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게 너무 많아요. 잘못 봐서. 그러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아내가 가장 귀한 줄을 모르고, 이런 왜곡된 것들. 정말 가장 가치 있는 게 무엇인지 모르고, 정말 가장 소중한 거, 그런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별거 아닌 거, 그게 가장 소중해 보이고 그런 거죠. 이게 왜곡이죠. 그런데 이 왜곡이 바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이 딱 떠지니까 진짜가 보여요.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진짜 중요한 거. 이게 바르게 보면서 이제 그때 이제 깨달, 깨달으면서 아 하고 이제 그냥 우리가 뭐 불이 반짝 들어오듯이, 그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그게 회개예요. 아, 이게 아니었는데, 이게 아니었는데 그거였어 하고 딱 이렇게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 회개가 되면서 아, 전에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그래서 이제 이게 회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게 정말 잘못됐었네. 이제 바른 거를 바르게 보면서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의 이제 회개 기도입니다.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던 거, 어, 지금까지 어, 잘못 음, 쫓아갔던 거, 어, 아닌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돌이켜서 바로 아는 거. 그래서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돌이켜서 잘 몰라서 틀리게 행했던 것, 그거, 그거에 대해서 음, 바른 것이 아닌 것, 이런 거를 구분해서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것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바른 길로 오는 것. 그래서 이제 회개는요, 한마디로 그래서 바르게 보는 건데 이게 자아성찰이에요. 음, 나를 보는 거죠. 결국 우리가 왜곡은요, 보는 거는 뭘 보는 거냐면요, 내 안에 있는 걸로 보는 겁니다. 내 걸로. 그러니까 밖에 있는 걸 보는 게 아니라요, 내 안에 게 그게 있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내가 이런 꿈을 꿨어, 내가 뭘 봤어 이러는데 결국은 그게 다 자기 안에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거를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밖에 있는 것을 본 경우는 아주 드물어요. 계시죠. 특별한 계시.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대부분은 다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회개는 또 뭐냐면 회복이에요. 바르게 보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왜 이렇게 문제가 일이 꼬였지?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지? 그 왜곡되어서요. 다 잘못된 걸로 갔기 때문에 지금 꼬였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회개할 때쯤 되면은요, 이게 모든 거는 다 진리 안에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바른 거 안에서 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가 바르게 세워지는 거기 때문에 회개를 하게 되면은 가정도 회복되고요, 삶도 회복되고, 자기 자신과의 남, 관계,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게 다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